안녕하세요. 맛있게 여행하는 맛여TV예요. 오늘 어디 가지는 서울 대표 호텔 중 하나 그랜드 워커힐인데요. 그냥 워커힐이 아니라 워커힐 내에 있는 성인 전용 호텔 더글라스입니다. 더글라스는 워커힐 호텔에 주차를 하고 그랜드 워커힐 정문 구내 셔틀 타는 곳에서 더글라스 전용 차량으로 이동해야 갈 수 있습니다. 워커힐 내에서 가장 꼭대기 부지에 위치한 더글라스는 성인 전용 호텔로 아마 들어보셨을 수도 있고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요. 서울 내에서 흔치 않게 말 그대로 노키즈존 호텔이기 때문에 커플분들의 투숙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았고 실제로 다녀와 보니 체감상 더욱 그랬습니다. 뭔가 별장 같은 느낌을 입구부터 가득 주는 이곳은 로비부터 따뜻한 느낌이 강했는데 층고까지 낮아서 정말 호텔보다는 별장에 놀러온 기분이 들었습니다. 체크인도 전부 앉아서 하는데 서울 5성급 호텔 중에서도 서서 하는 곳이 대부분인데 간만에 뭔가 더 호사스러운 느낌의 호캉스였어요. 배정받은 객실로 가는 중간에는 라운지가 있었는데 라운지 view가 정말 좋더라고요. 라운지에서는 그랜드 워커힐을 끼고 한강 view가 촤르르 펼쳐지는데 정말 일품이었어요. 제가 더글라스에 와서 와, 여기 진짜 다시 오고 싶다 생각한 점이 라운지의 view도 view지만 뭔가 일반 호텔 라운지에서는 느낄 수 없는 따뜻하고 안락하면서 포근한 감성을 느낄 수 있었기 때문인데요. 영상으로는 그 느낌이 정확히 담기지 않아서 아쉬울 뿐입니다. 객실 키도 뭔가 특색 있게 나무로 된 딱딱한 키였는데요. 이런 뭔가 컨셉이 확실한 특색 있는 부분들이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곳이었습니다. 저희가 원래 선택한 객실은 더글라스 디럭스 더블베드 객실로 아차산뷰였는데요. 체크인할 때 직원분께서 한강뷰로 변경도 가능하다고 하시더라고요. 물론 3만원 정도의 추가 요금은 따로 지불해야 했어요. 객실은 12월 1월 기준 홈페이지 예약 총 31만원 정도의 예약 가능했습니다. 더글라스가 더욱 매력적으로 느껴진 부분도 완전 별장, 산장 같은 분위기였다가 객실 바깥 한강뷰를 보는 순간 다시 서울 고급 호텔에 온 기분이 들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객실 발코니에는 의자도 마련되어 있는데 여기서 만약 눈까지 왔다면 그대로 앉아서 눈 맞으면서 이 view를 즐길 수 있었을 텐데 너무 아쉬웠어요. 제가 더글라스에 계속 칭찬만 하는 것 같은데 정말 첫 느낌부터 분위기가 겨울과 연말에 너무 딱 들어맞는 호텔이라 정말 행복했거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꼭 겨울에 한 번은 다녀와 보셨으면 하는 호텔이 돼버렸습니다.
욕실은 그렇게 불편한 점도 특이한 점도 없는 정말 평범한 호텔 욕실이었는데 좀 특이했던 건 고체 어메니티를 쓰더라고요. 이런 고체 형태를 안 써봐서 조금 당황스러웠는데 써보니 생각보다 되게 좋더라고요. 이렇게 전반적으로 객실도 만족했지만 가장 큰 단점을 말씀드릴게요. 객실 방음이 너무너무 취약하다는 점인데요. 객실 내에서는 외부 소음이 그렇게 들리는 편은 아니지만 객실 외부에서는 객실 소음이 꽤 잘 들린다는 점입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전반적으로 정말 너무 마음에 들었고 또 가고 싶은 워커힐 더글라스였는데요. 겨울 시즌에는 정말 추천드리고 또 뻔한 호캉스 느낌이 아니니까 한 번쯤은 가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번 어디가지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여러분 항상 맛있는 여행 되세요. 안녕!